시금치 이렇게 대강 헹가, 헹가, 헹구시면 돼요. 자, 시금치 사다 보면은 흙도 묻어있고 한데 이렇게 털고 이러면은 다 털어집니다. 어차피 또 다 삶고 찬물로 헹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다 떨어져요. 자신 없으세요? 따라오세요. 걱정하지 말고. 정말 쉽습니다, 이거. 자, 데치기 전에 물에 소금을 커피 숟가락 있죠? 요거 한 반만 넣으면 돼요.
조금 한 한 숟갈.
요리 대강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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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하면은 됩니다. 이제 여기서 시금치를 넣을 건데 이거 살짝 데쳐야 됩니다. 일단 다 넣고 마구마구 때려 넣어주세요. 시금치는 딱 한 일 분 정도만 데치면 끝납니다.
이거 바로 들고 가서 체에다가 부어버려도 돼요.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, 하, 저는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체에다 바로 부어버리거든요. 그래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여기서 바로 찬물로 씻어주세요. 찬물로 씻어주면은 수축작용이 돼가지고 아주 아주 탱글탱글해집니다. 탱글탱글해지는 것보다 아삭아삭해지죠. 다 씻었으면 어, 옆으로 좀 옮겨놓고 온 힘껏 짜주세요. 양념에 물이 들어가면, 물이 들어가면 별로 맛이 없겠죠. 자, 먼저 시금치를 막 이렇게 풀어줍니다. 풀어줘야 양념이 잘 배이겠죠. 실패할까 걱정하지 마세요. 다 됩니다. 그리고 이건 집집마다 다른데 밑에 양념은 각자 기호에 맞게 준비해 주시고, 저희는 일단 먼저 마늘 반, 커피 숟가락 한 숟가락 먼저 넣습니다. 자, 그 다음 집에 있는 국간장 한 숟갈 투척, 쪼물쪼물쪼물.
자, 그 다음 참기름 스푼으로 한 숟갈 투척. 이거는 고소한 거 많이 좋아하면 두 숟갈 해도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참깨를 넣어주면 끝이에요. 진짜 간단하죠? 하는 저도 간단하다고 느껴지네요. 실패 걱정하지 마세요. 따라하세요. 실패 안 합니다. 오늘은 시금치로 맛있게 저녁 드세요. 안녕.